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식 K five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량 중 하나이며 조건과 가격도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조합 중 하나입니다. 이 차량 평균 시세보다 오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판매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차량 정보부터 입고 과정, 세부적인 차량 상태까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입고된 차량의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공삼월식의 K five 신형 차량입니다. 등급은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이며 키로수는 삼만 삼천 킬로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보험 이력도 영원으로 깔끔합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쥐색이며 시트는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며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용도 변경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죠. 이번에 입고된 K five 차량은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일반 부품 보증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공삼월까지 남아있고 중요 부위 보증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공삼월까지 남아있습니다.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어도 문제 있으면 안되기 때문에 매입 당시 시운전을 가장 먼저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 점 육 터보 차량과 이 점 영 일반 차량 중 어떤 걸 구입해야 하는지 많이 물어보십니다. 일 점 육과 이 점 영 각각 장단점은 있지만 수리비 걱정 없이 편하게 오래 타실 분들은 이 점 영 모델이 나은 것 같고, 고속 위주로 주행하고 관리를 잘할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일 점 육 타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터보 모델은 과급기가 장착되어 있고 일반 모델은 자연흡기 방식이기 때문에 내구성이나 수리비 면에서는 확실히 이 점 영 모델이 관리하기가 편한 건 사실입니다. 시운전을 마쳤으면 곧바로 성능검사장으로 이동하여 성능검사를 진행합니다. 윤선생이 성능기록부를 발급받는 곳은 사설 일 급 공업사가 아닌 한국자동차 진단보증협회에서 발급받는 성능기록부입니다. 성능기록부를 발급받을 때 누유와 부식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 삼 년 된 차량에 누유와 부식이 있으면 안되니 꼼꼼히 차량 상태를 점검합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누유와 부식 전혀 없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인 다크그레이 색상의 브라운 시트 조합입니다. 사실 브라운 시트라고 부르지만 브라운보다는 조금 밝은 색상입니다. 영상에 색감이 잘 담기는 것 같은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색상이 블랙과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케이 파이브의 또 다른 자랑이죠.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뒷좌석에 성인 두 명이 타도 좁지 않은 실내 공간입니다. 또한 추가 옵션으로 정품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어 센터 fascia 배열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에 추가 옵션으로 십 점 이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스타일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기본 옵션으로 풀 오토 에어컨, 열선 핸들, 하이패스 시스템, 스마트 트렁크, 버튼 시동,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블루투스 핸즈프리, Auto light control, cruise control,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paddle shift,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후방 센서, 아홉 개의 에어백, 차로 유지 보조, high beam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upervision cluster, 엘이디 디알엘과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보조 제동 등 십칠 인치 휠 타이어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기본 옵션에 꽤 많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고질병을 체크합니다. K five 차량은 타 차량에 비해 큰 고질병은 없는데요. 대표적으로 있는 고질병이 엠디피에스 소음과 냉각수 줄어드는 현상이 있습니다. 냉각수는 윤선생이 직접 체크하였고 엠디피에스 핸들 소음은 영상 원본으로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엔진룸입니다. 삼만 킬로 차량이기 때문에 당장 교환해야 하는 소모품은 없습니다. 엔진 소리는 원본으로 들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성능기록부입니다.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듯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없는 개인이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영원으로 정말 깔끔합니다. 자동차 세부 점검 내역 역시 불량이나 누유 체크 등골 없이 완벽합니다. 이 차량은 영상 올리는 이틀 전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공구일 입고되었습니다. 현재 상품화 과정을 거쳐 서울 장안평 매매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K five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윤선생에게 연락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선생은 자동차 중고차에 관한 정보와 조건 좋은 차량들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